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복을 좋아합니다. 중국 사람들도 복을 좋아해요. 그래서 구정이나 보름이면은 집에다 복자를 써서 붙이는데 거꾸로 복자를 붙여가지고 복이 쏟아지기를 바랍니다. 예, 복이 우리에게, 우리 사람들에게서 가장 참 예, 기대하는 예, 복받기를 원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서경에 유교에 거기 보면 오경에 에, 다섯 가지 복이 있는데 장수하는 게 복이고 재산이 넉넉한 게 복이고 몸이 건강하고 마음 편한 것이 복이고 덕을 좋아하는 것이 복이고 죽을 때에 편안히 죽는 것이 복이다. 그걸 오복이라고 얘기합니다. 또는 에, 민간에서 말하는 오복도 있어요. 이빨이 건강한 게, 치아가 좋은 게 복이고 자손이 많은 게 복이고 부가 백년해로하는 게 복이고 선대종 할 수 있는 재물이 있는 게 복이고 그리고 죽을 때 명당에 무덤을 차지하는 게 복이다, 그런 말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은 복은 세상적인 복입니다. 인간적인 복입니다. 그건 완전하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 믿으면은 세상의 복을 받는 게 아니라 하늘나라의 복을 받고 이 땅의 복은 덤으로 더 받을 수 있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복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제가 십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다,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고 절하지 말라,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라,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옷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옷을 탐내지 말라. 이 열 가지 계명을 제대로 지키면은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저는 지난번에 이 말씀을 전하고 신약 성경을 연구하게 됐습니다. 신약 성경에 복이란 말이 오십 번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오십 번에 기록되어 있는 신약 성경에 복에 대한 얘기를 다 찾아봤는데 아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오십 번이나 기록된 얘기에 돈이 많은 게 복이다, 권력을 가진 게 복이다, 건강한 것이 복이다, 공부를 많이 하고 지식을 많이 쌓은 게 복이다라는 말이 한 번도 없어요. 놀라운 사실입니다. 신약의 복은 말씀을 듣는 것이 복다. 말씀을 듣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을 믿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고 말씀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이 신약 성경의 특별한 것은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 이 자체가 하나님이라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 얼마나 중요하냐면 천지는 없어지기 전에 율법의 일 점 일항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않고 이룰 것이다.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진 것이 쉽다. 그렇게만 그럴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고 아주 중요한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가리켜서 능력의 말씀이라고, 우주를 창조할 때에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릴 때에 말씀으로 살렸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 되는 나사로를 나사로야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야이로 딸이 죽었을 때도 달리다굼 소녀야 내가 말하니 일어나라 그렇게 해서 소녀를 살렸습니다. 죽은, 죽어서 장례를 져서 관이 나오고 있는 과부의 나이성 과부의 아들도 청년아 내가 말하니 일어나라 그래서 청년을 살렸는데 말씀으로 살렸습니다. 기독교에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말씀의 종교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 받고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이 죽은 자를 살리고 창조의 역사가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은혜 받고 축복받는 것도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축복받습니다. 이 말씀은 영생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영생의 말씀이 있으니까 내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예수를 믿는 자에게 영생을 얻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는 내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해서 증거한 것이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육 절에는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육 절에는 구원의 복음을 들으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구원받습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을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이 말씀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갓난아이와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게 자라게 하렴이라. 신령한 젖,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령한 젖을 사모한 자에게 구원이 주어진다고 말씀했습니다. 기독교는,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말씀이 중심입니다. 말씀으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세계의 종말도, 마지막 종말과 심판도 말씀으로 심판하고 종말을 이루게 됩니다. 의의 즐거. 그런데 이 참 특별한 특별한 것을 또 새롭게 하나 발견했는데, 여러분들 성경에는 특별하게 복 많이 받는다는 그런 얘기 아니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 의를 위해서 고난받는 자는 복이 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한 것이 복이 있다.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이런 걸 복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고난받는데, 매를 받는데, 핍박받는데, 감옥에 들어가는데 주님 때문에 죽는 게 어떻게 복이 되겠습니까? 여기에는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 이 고난받고 주님 때문에 핍박받는 사람은 어디서 복을 갚아주냐면은 복을 갚아주면 천국에서 반드시 갚아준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는 천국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말씀입니다. 기독교는 천국에서 복을 받아야 진짜 복을 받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복은 진짜 복이 아닙니다. 하늘나라의 복, 그 복을 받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며 순교의 제물이 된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순교의 제물이 되면은 하늘에서 복을 주는데 영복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썩지 않은 면류관, 영원한 면류관과 하늘나라의 놀라운 상급을 주시는 그 은혜를 위해서 주의 종들이 복음을 전하며 순교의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참된 천국을 전하는 생명의 종교라 사실을 알게 됐고, 그 다음에는 어, 기독교가 참된 종교다. 여러분들 세상의 종교 같으면은 그냥 믿으면은 복 받는다, 부자 된다, 잘 된다 그렇게 얘기되잖아요. 근데 기독교는 복음을 듣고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으라, 그게 축복이다. 핍박받으라, 그게 축복이다. 이 사실은 기독교가 참된 종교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듣고 깨달아서 거듭남으로 죄사함받고 구원받고 영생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어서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을 다 받아들이며 행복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땅 한쪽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버리지 말고 예수를 바로 믿고 말씀을 바로 듣고 깨닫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것을 믿고 구원받아서 이 땅의 복뿐만 아니라 하늘의 복, 하늘의 영원한 복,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 복 받는 여러분들 되어야 됩니다. 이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의 피 흘리셨습니다. 이 은혜를 받으십시오. 이 은혜를 받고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믿고 구원받으십시다. 아멘.
말씀 잘 들었죠? 여러분 마음이 열리고 이 말씀은 여러분 심령에 심어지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은혜로운 하나님의 음률을 듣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십 년 전에 제가 미국 선교를 시작해서 For forty years I have preached the gospel of God for Americans and the precious of blood of Jesus Christ. 예수님의 보혈에 대해서 오늘 찬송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여달라고 할 때 예수님의 피가 우리 발바닥 앞에 흐르고 있는데 예수님의 보혈, 죄 용서를 받으셨습니까? 하나님 만나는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먼저 모두의 보혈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귀중한 피를 만나시면 여러분 모든 환경에서 절망을 이기고 자살하지 않고 이길 수 있는 위대한 대한민국 사람이 됩니다. No one denies that you can't expect to be happy without learning to be emotionally stable in any kind of environment. When it comes to you can meet the blood of precious blood of Jesus Christ. Praise the Lord. Amen.
아멘. 우리 임영석 목사님을 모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